길이에요. 새로운 길이라는 게 뭐예요? 이게 프로스파토스란 새로운 길이 뭐예요? 금방 어린 양이 희생제물로 죽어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를 믿을 때 어린 양의 보혈이 너를 위해 죽었어요. 그 피가 성소에 막혀있던 휘장, 그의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서 찢겨버렸어요. 여러분들 왜 찢겼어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다 이루셨죠. 그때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어요. 그분의 몸이 부서질 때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버린 거예요. 하늘에 속한 그 영광, 예수님의 육신 가운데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 이루었다고 그 육체가 찢어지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파괴될 때 하나님이 그 안에 영광이 튀어나오고 바라면서 여러분들을 안아주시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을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피를 힘입어 나가서 마음껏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것도 해주세요. 아버지 나 이거 필요해요. 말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복음을 듣는 천국 천사들이 여기 와니 진쳐 있어요. 그러면서 너무나 기뻐하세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자, 히브리서 열 장 이십일 절 봉독하세요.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죠? 자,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은 맑은 물로 씻었으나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뭐예요? 지금 나온 거예요. 프로세르코마이 나왔어요. 양심의 부끄러움이 있어요? 없어요? 오직 여러분들이 예수의 피를 힘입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온 거예요. 프로세르코마이, 가까이 하나님께 나왔으니, 아버지께 가까이 나왔으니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뭐 할 때? 담력을 얻었죠? 말하세요. 목사님 이거 부끄러워서 이걸 어떻게 얘기해요? 아니 혼자 계실 때 말하세요. 아멘. 담력을 얻을 때 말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거나 자유롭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세르코마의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 양심의 꺼리낌, 죄악의 모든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졌어요. 예수님의 피로 씻어버려 마음이 정결케 돼버렸어요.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나님 바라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나아갈 때 부끄러움이 있어요? 없어요? 담대함으로 나아가시는 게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아버지라 부르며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온전히 필요한 모든 것을 마음대로 자유롭게 얘기할 때 다 구원해 주세요. 목사님 요거는 아유 요거 뭐 요거 안 해요. 그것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해주십니다. 왜 여러분들 믿음으로 누구를 믿어요? 하나님의 일을, 엄청난 위대한 일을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뭘, 왜, 어떻게 행해요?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시는 거예요. 그분이 다 해준다는 거 믿으십니까? 구원할 수 있어요. 그가 항상 살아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세요. 이 엄청난 축복을 다 줬는데도 왜 사용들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판텔레스, 끝까지 온전히 구원을 이루다 한번 따라하세요. 판텔레스. 끝까지가 뭐래요? 여러분들 조그만 것까지로 다 끝까지 다 고쳐주시고 치유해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게 온전히 구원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셨죠? 자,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을 보고 믿음으로 그분이 내 병을 치유하시고 담당하셨어. 그분이 가난하게 되시면 나를 부유하게 하시려고 하셨어. 다 믿으십니까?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기뻐하세요. 에녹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기뻐하셨어요. 그 에녹이 뭘 갖고 있었어요? 믿음을 갖고 있어요. 누구와 같은 믿음? 따라하세요. 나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기쁘시게 했어요. 이걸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서는 믿음이 있는 에녹은 창세기의 아담의 칠수손인데 앞으로 주님이 백마를 타고 이 땅에 천군 천사와 함께 이 땅의 심판에 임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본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노아는 하나님 앞으로 있을 심판을 믿음으로 바라봤어요. 모세는 하나님과 친구라 동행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정도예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 믿음으로 장래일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경험이 있어요. 저 우리 생명의 빛교회 성도님들 이제 믿음으로 장래의 것을 내 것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으로, 여러분들 믿음으로 받은 것을 말하며 받은 것을 마음속에 치유받은 것을 마음속에 보시기 바랍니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들 비전이 있습니까? 이상이 있죠? 여러분들 그걸 바라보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세요. 저를 한번 바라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서 관 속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며 기도합니까?
아니, 아파서 가난하게 쩔쩔 짜면서 단칸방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며 기도합니까? 아니에요. 엄청난 축복을 바라보며 그것을 내 마음에 꿈꾸며 말하며 기다리면은 네 믿음대로 되는 걸 눈으로 보게 만드세요. 우리 성도님들은 완전히 치유함을 받고 건강해집니다. 재정적으로도 완전히 자유스러워집니다. 우리 자녀들, 가정기업 자녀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충만한 지혜로운 자녀들이 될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큰 증거를 믿으세요. 하나님의 큰 증거는 뭐예요? 아들을 증거하시는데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은 뭐예요? 아들을 보고 믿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말씀에 동의하는 거예요. 나는 치유받았다는 것을 동의하는 거예요. 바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로 또 나왔어요. 프로세르코마이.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며 그 말씀이 나를 치유해주며 나를 부유케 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왔어요. 프로세르코마이, 가까이 나왔어요. 그래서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첫째, 하나님 살아계시죠? 믿으십니까? 첫째, 하나님 살아계세요. 우리 아버지로. 두 번째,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예요? 큰 상급을 주세요. 목사님, 내가 일 년을 구했는데 잘 안 되걸랑요? 그래서 이런 말씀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그렇게 걱정하지 말고 믿음으로 계속 선포하며 너희 마음으로 된 것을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찬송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네 눈앞에 보여주마. 마가복음 열한 장 이십사 절에요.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계속 어린애처럼 구하며 마음속에 비전을 가지고 기다리세요. 그다음에 이것이 큰 상을 얻게 돼요. 왜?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아들을 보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담대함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가 필요해요? 인내함을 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며 은혜의 말씀을 들으며 믿음을 굳건히 하시며 그리고 말하시고 마음속에 그리세요. 아멘. 소망을 가지세요. 그래서 많은 오스왈드 샌더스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내가 믿음을 사람들을 바라봤는데 우리 히브리서 열한 장의 믿음의 선진들이 나오죠. 다 바라봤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도성을 바라봤어요. 여러분들, 하늘 보좌 우편에서 주님이 공중에 강림하실 때 내 몸이 예수님의 영광의 몸처럼 홀연히 변하고 우주를 다스리며 지배하는 꿈을 꿔보셨습니까?
여러분, 그런 꿈을 좀 꾸세요. 내 몸이 건강해지는 꿈을 꿔보셨어요? 내가 부유해지는 꿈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나는 반드시 다 받아갖는다고 아버지께 담대하게 자유스럽게 얘기하시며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여러분들 인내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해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누구를 바라봐요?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들, 예수님 자신도 십자가의 그 고통을 여러분들 참으시며 앞에 있는 즐거움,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나님 위엄의 보좌에서 온 우주를 다스릴 걸 생각하며 죽음과 부활을 아버지 하나님 인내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 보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이거는 장난이 아니에요. 다 이루었어요. 하나님이 다 이루었다 한 거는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거예요. 우리 교회가 뭘 할 일이 뭐예요? 오직 예수를 보고 믿으세요. 신약에 나오는 사도 바울 서신서에 여러분들 믿음을 더 생기게 해달라 독려하는 게 아니에요. 서신서를 바라보면 이미 거듭나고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교회에 대한 서신서들이에요. 거기에 모든 것이 다 믿음으로 이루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되는 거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동의하시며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치유시켜주고 반드시 내 기도를 응답시켜주고 반드시 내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 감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자기를 힘입어 우리 아버지께 나왔습니다. 프로세르코마이, 담대하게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온전히 구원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영혼 육에 필요한 모든 것들, 가정생활의 행복과 물질의 부족함과 아버지 건강의 약함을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기쁨, 의와 평안과 희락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늘 보좌 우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앉아있는 신부를 잃어버리지 말게 하며 놀라운 안식을 누리며 받아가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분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씻었으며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예수님을 부활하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만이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많은 분들에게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아들 되는 구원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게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